안녕하세요. 이번에 사역반 2기를 수료한 신기호 장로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, 로마서 8장 1절 말씀. 나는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나 자신에 대한 사회적 도덕적 규범을 어느 정도 정해놓고 이 규범에 맞지 않으면 제 자신을 스스로 하고 책망하고 정죄하였으며, 또한 주변 사람이나 남들에게도 이 규범을 그대로 적용하여 판단하거나 정죄하곤 하였습니다. 나의 사역훈련 시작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것부터 시작하였습니다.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. 로마서 8장 18절 말씀. 사역훈련 중에 나에게 수많은 고난이 찾아왔습니다. 연도 중 업무가 가장 바쁜 신고 기간인 3월과 5월은 물론이고 훈련 기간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계속 생겼고, 또한 요양원에 계신 아버지의 병세가 악화되어 수시로 병원에 모셔야 하는 등 힘든 상황이 계속 발생하곤 하였습니다. 때때로 사역훈련을 포기하면 좋지 않겠어? 하며 사탄이 저를 유혹하였지만 사역훈련 중 깨달은 하나님 말씀과 고난을 극복하였을 때의 기쁨을 생각하며 한 번도 지각하거나 결석하지 않았고 과제물도 모두 제출하는 열심을 내었습니다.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. 로마서 8장 26절 말씀. 사역훈련 중 요양원에 계셨던 아버지가 폐렴 증세가 악화되어 돌아가셨습니다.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부터 저와 집사람은 밤샘 지극정성으로 간호하였고 아버지가 천국 영생하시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. 마지막 아버지의 얼굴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도 편안하고 환한 모습이었습니다. 성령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서 편안한 모습으로 천국으로 가신 것입니다. 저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심을 다시 깨달은 사건이었습니다.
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. 로마서 8장 28절 말씀. 나는 사역훈련 과목 강의 전에 미리 강의 과목을 두세 번 반복하여 예습하였고, 훈련 중 목사님 강의에 몰두하여 그 핵심 내용을 파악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. 또한 이 강의 주제에는 어떤 생활 과제 적용이 적당할까를 생각하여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기초 초안을 만들었고 수요일쯤에는 과제물을 완성하였습니다. 그래서인지 과제에 대한 부담은 상대적으로 적었고 강의 내용에 대한 말씀 묵상과 생활 적용 시간을 좀 더 가질 수 있었습니다. 또한 각 사역반원의 가정을 차례로 돌면서 사역훈련을 했는데 이것이 그들이 발표하는 생활 과제와 함께 가정 모습을 통하여 서로를 이해하고 친숙해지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더욱이 반장님과 총무 회계로 구성된 임원진이 사역반에 대한 헌신적인 섬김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졌습니다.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. 로마서 8장 39절 말씀. 나는 이제 모든 기초교육 과정과 제자훈련, 사역훈련 등 저희 교회에서 시행하는 거의 모든 교육을 마쳤습니다. 그래서인지 솔직히 이제는 다 끝났다 하는 후련함과 함께 또 이런 좋은 기회, 좋은 교육 기회에는 당분간 없을 터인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. 그런데 벌써 사역훈련 때에 높았던 성령 충만함이 점점 없어짐을 느낍니다. 그래서 내 자신을 스스로 점검하고 항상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이제 나는 사역훈련을 마친 평신도 사역자로서 내 자신을 돌볼 뿐 아니라 주변도 잘 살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데 열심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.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